안녕하세요, 목포촌놈입니다. 오늘 23년 2월 14일 화요일이고요. 예, 무시입니다. 물때는 예, 음력 1월 24일이고요. 안강망은 이제 두 척 350상자 잡아왔고요. 예, 이제 자망은 5척, 홍어 민어 이렇게 잡아왔습니다. 이제 어떠한 생선들이 있는지 쭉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일단 안강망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두 척에 350상자. 갈치나 자랭이, 수조기, 방어, 밴댕이, 아귀, 농어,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. 예, 보시면 이제 가장 먼저 시오리로 아귀 스타트 하고요. 밴댕이, 예, 복어도 보이고요. 통치, 우럭, 예, 밀복, 저 건복도 보입니다. 달고기, 백조기, 예, 그 다음에 간재미, 홍어, 등택어도 나왔습니다. 보시면 자랭이 병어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소량 병어 잡았습니다. 갈치도 이렇게 거의 이제 풀치가 많고요. 예, 이 배도 풀치를 잡았습니다. 원래 이제 그 총 띠가 4개 있는 풀치를 하는데 이 배는 띠를 3띠 이렇게 6개로 해놨네요. 예, 자랭이 병어. 요즘 자랭이 병어를 많이 찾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좀 자랭이 병어가 이제 저렴하기도 하고 횟감용이니까 많이 드시더라고요. 이제 봄이라 이제 곧 있으면, 아직 봄은 아닌데 곧 이제 봄인데 지금쯤은 뭐 사람들께서 새콤달콤한 걸 좀 드실라 하시더라고요. 그런 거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뭐 초무침 할 수 있는 자랭이 병어 횟감용, 예, 덕자병어도 있고요. 지금 덕자병어 보시면 한 개짝에 반절을 차지했죠. 크기가 상당하다는 소리입니다.
한 개짝당 60cm 이상 나오고요. 60cm. 그러니까 이제 세로 가로 하면은 뭐 40cm, 40에 60 정도. 그때 제가 쟀을 땐 그렇게 했는데 제 기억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. 예, 이제 자망 5척에 민어 60, 홍어 450, 잡어 305 상자 나왔고요. 보시면은 이제 잡어 같은 경우에는 장대, 민어 통치, 그 다음에 가자미 류들, 그 다음 고등어 이렇게 나왔습니다. 예, 통치, 갈치도 잡았습니다. 입에는. 예, 오미갈치, 통치, 네, 방어. 예, 이거는 민어 60. 보시면 민어는 이제 키로수로 이렇게 달아놔서 몇 마리에 몇 킬로 이렇게 해놓는다. 뭐 3kg 따로 10마리 하면 30kg 정도 되겠죠. <clears throat> 예, 홍어. 예, 이렇게 이제 수칙이 나왔습니다. 수치. 이제 생식기가 두 개 달려있습니다. 암치. 저는 보통 암치 한 5kg 정도 되는 다발을 삽니다. 네, 제가 크기를 봐서 5kg 정도 되는 거. 한 2줄부터, 이 전줄부터 5kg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. 이쪽은 한 9kg, 7, 8, 9kg 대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